에스겔 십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 인자야, 너희 백성 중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에게 경고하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드는 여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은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하여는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 너희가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 욕되게 하여 거짓말을 곧이 듣는 내 백성에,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새를 사냥하듯 영혼들을 사냥하는 그 부적을 내가 너희 팔에서 떼어버리고 너희가 새처럼 사냥한 그 영혼들을 놓아주며 또 너희 수건을 찢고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지고 다시는 너희 손에 사냥물이 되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슬프게 하지 아니한 의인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하게 하며 너희가 또 악인의 손을 굳게 하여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삶을 얻지 못하게 하였은즉 너희가 다시는 허탄한 묵시를 보지 못하고 전복도 못할지라. 내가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라. 아멘. 어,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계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어, 에스겔이 이 말씀을 받은 때는 어, 유다 왕국이 바벨론에 의해서 무너지고, 그러니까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말 그대로 어떻게 보면 절망의 시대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부심을 이 백성들이 갖고 살았는데 어, 이제 더 이상 이들에게는 땅도 없고 성전도 없고 왕도 없는 그런 민족이 되었고, 또 사람들은 어, 그런 절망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는가? 어, 라는 어, 늘 그런 의문, 의문이 있었고 또 혼돈 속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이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네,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회개하며 돌이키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들에게 필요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안, 안타깝게도 그 시대의 많은 선지자들과 예언자들은 어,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한 말씀을 전달하기보다 듣기 좋은 말, 마음을 위로하는 거짓된 평안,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들을 유혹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현재 우리 이 시대를 가리켜서 말씀의 홍수 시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유튜브에는 하루에도 수백 개의 설교가 올라오고요. 수백 개뿐만 아니, 뿐만 아니죠. 뭐 수천 개라고도 말할 수가 있는데 어마어마한 설교도 올라오고, 그것뿐만 아니라 뭐 강의든 어, 성경 또 강해든 여러 방편으로 어, 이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은 어, 내가 원하는 대로 입맛대로 골라 듣는 설교, 쉽게 들을 수 있는 그런 시대라는 거예요. 말씀을 듣지 못해서가 아니라 정말 어떤 게 하나님의 말씀인지를 분간하기 어려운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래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이 에스겔 이 시대에도 비슷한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 우리에게 전하는 말씀처럼 이야기를 하면 자신들의 생각을 포장하고 사람들을 미혹하며 그런 하나님께서 이르시되라는 말로 여러 사람들을 어, 유혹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기 어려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어려운 이 시대 가운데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따라야 할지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인들은요, 거짓된 환상을 봤다 그래요. 그리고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말을 하나님의 말씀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이 거짓을 통해서 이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 사냥을 했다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사냥을 했다고요. 사냥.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사람들의 감정에만 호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귀에 듣기 좋은 말, 이런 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경우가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당신은 잘 될 것입니다. 이렇게 순종하면 복받을 것이에요. 당신의 병은 이렇게 하면 나을 것입니다. 라는 이런 말들이 여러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 정말 거짓된 선포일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거짓된 위로는요, 일시적인 평안은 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일시적으로 평안은 줄 수 있지만 결국 우리의 영혼은 죽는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말씀을 먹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먹는다는 것은요, 정말 올바른 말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먹어야지 우리 영혼이 자라는데, 그렇지 않고 사람의 말이나 어떤 우리의 듣기 좋은 것들만 편식한다고 한다면 이것은 결국 우리 영혼이 죽을 수도 있다라는, 건강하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들을 향하여서 사냥한 영혼을 내 손에서 빼앗아 구원하겠다라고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거짓말로 포장된 위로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붙잡고 있는 어떻게 보면 덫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 덫을 끊으시겠다는 이 하나님의 말씀, 지금도 이 거짓된 말에 미혹된 어떻게 보면 우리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리고 약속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는 분이시지 않습니까? 예, 우리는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지 거짓 위로로, 우리 듣기 좋은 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우리의 귀가 달콤한, 달콤한 말에만 열, 귀가 열려 있지 않습니까? 진짜 하나님의 말씀은 때로 우리에게 아프게도 합니다. 그리고 찔리게도 하는 거예요. 우리를 회개하게 만드는 것이에요. 이것이야말로 영혼을 살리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슬프게 하지 아니한 의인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 근심하게 하며 너희가 또 악인의 손을 굳게 하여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삶을 얻지 못하게 하였은즉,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의인의 마음을 근심하게 하며 악인의 손을 굳게 하여 돌이켜 살지 못하게 하였다. 그러니까 거짓된 예언은 하나님의 공의도 긍휼도 제대로 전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그 거짓은 결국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에 의해서 무너지고야 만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 말씀 듣습니까? 여러분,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기 위해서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뜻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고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진짜 말씀은요, 내 마음을 돌이키게 하는 거예요. 내 마음을 돌이키게 하고 내 삶을 바꾸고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가는 것, 그게 바로 진짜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우리가 무엇을 듣고 있는가라는 것보다 누구의 음성을 따라가고 있는가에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아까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날 우리는 말씀의 홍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정말 수많은 설교가 있고 수많은 유튜브 영상, 수많은 성경 공부 자료들이 너무나도 넘쳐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 모든 말씀이 진짜 하나님께서 주신 진리입니까? 여러분에게 묻고 싶어요. 그 마, 모든 말씀들이 정말 진리일까요? 예, 그렇지 않, 않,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내가 말하지 않았는데도 내 마음이 아닌 것을 자기 마음에서 지어낸 예언을 하고 있다. 자기 마음대로 이야기하고 있다. 내가 이야기하지 않았는데 자기들 마음대로 이야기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참된 말씀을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첫 번째로 말씀이 성경 전체의 흐름과 부합하는가를 봐야 되는 거예요. 이 성경 말씀에서 벗어나는가 안 벗어나는가를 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 오늘이나 동일하신 분이시라는 걸 믿으십니까? 예. 그분의 뜻은요, 언제나 성경의 전체 맥락 속에서 일관되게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상하게 이렇게 딱 듣다 보면은 뭔가 어? 특이한데? 뭔가 신비한데? 어? 뭔가 남들이 모르는 비밀을 예, 얘기하는 것처럼 얘기하는 것들 있잖아요. 뭔가 특별하게 이야기하는 것들. 어, 그동안에 내가 들었던 말씀이 아니네. 여러분, 이런 것들은요, 한번 의심, 의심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 성경의 본질과 그동안에 계속적으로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체적인 정말 맥락으로 이야기했지만 어느 날 갑자기 특이한 것이 딱 튀어나와서 새로운 말씀인 양 이야기하는 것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분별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이 말씀이, 그 말씀이 정말 우리의 심령 가운데 회개 그리고 순종을 이끌어내는가를 봐야 되는 거예요. 거짓 예언자들은요, 언제나 듣기 좋은 말만 합니다. 평안하다, 복이 있다, 이런 말 누구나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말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회개를 요구하거나 니네 잘못하고 있어, 똑바로 살아야 돼 라고 지적하는 말씀은 우리가 꺼려 듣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언제나 우리의 죄를 꿰뚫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그리스도 앞으로 계속적으로 이끌게 합니다. 우리의 인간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계속적으로 지적하고요, 육, 육적인 삶을 살지 못하게 하고요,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독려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심령이 아파요. 그리고 계속적으로 우리가 쓴소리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비록 이것이 아플 수 있고 우리에게 쓴소리가 될 수도 있지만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는 말씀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분별하는 것은요, 늘 우리에게 좋은 말 하는 거, 뭔가 광수 생각처럼 있잖아요. 좋은 이야기하고 뭔가 멋들어진 이야기를 하면서 이야기하는 것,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 그 사람의 삶과 열매를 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도요, 거짓 선지자들 삼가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들의 열매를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말은 화려할 수 있어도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함이 없고 겸손이 없고 순종하는 마음이 없고 섬김이 없다면, 결국 사랑이 없다고 한다면, 그들의 삶 가운데 사랑이 없다고 한다면 그 사람의 말은 의심해 봐야 된다. 비록 감출 수야 있죠. 근데 결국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분별하지 않으면 우리가 결국 우리가 원하는 말만 쫓아 살아가다가 결국 끝나게 되는 거예요. 듣기 좋은 말, 기분 좋은 말만 찾아다니면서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리에서는 멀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깊이 말씀을 묵상, 묵상해야 되는 거예요. 깊이 말씀을 묵상하시고 이 말씀을 기준 삼아서 분별하시고 정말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그것들을 증명해내는 그런 믿음의 백성이 다 될 수 있는 우리 빛이있는교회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